네, 안녕하십니까. 네, 전주중고차딜러 구루마 김형원입니다. 네, 저의 구루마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찾으시는 차를 더 빨리 만나실 수 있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전주중고차딜러 구루마 김형원입니다. 네, 제가 말이 빨라가지고 전주중고차 그러니까 잘 못 알아들으시는가 본데, 여기는 전라북도 전주입니다. 네, 네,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형 이천십칠 년에 등록한 네, 그랜져ig 이 점 이 VGT 프리미엄 스페셜이라고 하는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그랜저 디젤인데요. 제가 그 완성도가 제일 높은 그랜저가 그랜져아이지라고 개인적으로 이제 제 취향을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이 위가 에이치지, 삼 위가 이제 뉴 그랜저 아이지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그랜져ig 차량 십칠 년에 구만 사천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입니다. 제가 트렁크를 열어놨는데 저 트렁크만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네, 어, 신차 가격은 가장 비싼 차량입니다. 음, 이 점 이 VGT 엔진이 훨씬 더 신차 가격이 비쌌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기본 옵션을 포함해서, 어, 스마트 크루즈가 들어가 있는 스마트, 어, 패키지 투까지 들어가 있는 옵션이어서 대략 차량 가격은 사천만 원이 좀 넘는데, 현대자동차에 근무하시던 박종철이라고 하시는 분이 영업하시면서 쓰시던 차량입니다. 네, 제가 그 이름이 왜 기억하냐면 저도 그분에게 차를 산 적이 있었고요. 저희 아버지도 그 박종철 씨, 지금은 이제 부장님으로 이제 정년하셨습니다만, 네, 그분께 차를 예, 구하셨으니까 대를 이어서 이렇게 차를 예, 구매했던 기억이 납니다. 아마 전주 시내에 박종철이라고 하는 분을 <laughs> 모르는 분은 아마 안 계실 텐데, 아, 이거 유튜브에 올려도 되나? 네, 그 박종철 부장님께서 운행하시던 예, 차량입니다. 네, 차량은 뭐 정년하실 때까지 현대자동차에 근무하셨기 때문에 필요한 옵션, 필요 없는 옵션, 이건 빼고 넣고 뭐 이런 걸 아주 잘 다루셔가지고요. 어, 거의 모든 옵션을 다 갖추고 있고, 그랜저지만 자동 트렁크가 없는 거는, 어, 그분께서도 확고하시더라고요. 저도 뭐 자동 트렁크 있는 거 뭐 그다지 그렇게, 예, 째내기만 좋지 뭐 별로 그렇게 실용적인 차라고 생각하진 않는데, 자동 트렁크를 빼놓고는 차는 다 있습니다. 이게 이제 차선 이탈 삐리릭 삐리릭 경고하는 거 외에도 핸들이, 핸들이 차선이 이탈되면 핸들을 조향하는 장치까지 들어있어서, 그게 이제 스마트 패키지 투, 그래서 이제 내비와 연동해 가지고 가면 고속도로 같은 데 타면 이렇게 핸들이 자동으로 이렇게 뭐 반자율주행까지는 아니지만 그런 식으로 안전장치들 들어있고요. 측방경보 뭐 그 외의 장치들 다 아, 이상 없이 작동하고 있습니다. 디젤, 예, 연비 좋은 차량이죠. 사실 요즘 뭐 벤츠, E클래스, 오이공 디 뭐 이런 차 많이 팔린다고 하지만, 예, 그랜져ig 디젤도 못지 않습니다. 사실 국산차지만 국산차가 훨씬 더, 특히 현대차 디젤 훨씬 더 좋다는 건 제가 그동안의 경험상으로 볼 때 인정합니다. 그러면 이제 차량이 어떻게 생겼는지, 또 어떤 실내를 가졌는지, 실내가 브라운 시트인데요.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이제 이 차량, 어, 신차 가격이 사천만 원 다 되는데 지금 이제, 어, 디젤에 대한 페널티들이 주어지면서 십칠 년이니까 약 육 년 정도, 만 육 년이 채 안 된 차량이고 구만 사천 킬로미터, 십만 킬로미터도 안 된 차인데 차 가격이 반절도 더 날아가 버렸습니다. 예, 아주 가성비 있는 차 원하시면, 네, 그리고 연비도 좋고 힘도 좋고, 네, 누가 봐도 그랜저고, 예, 이런 거 차 원하시면, 예, 관심 있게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능하시면 좋아요, 나가시기 전에, 지금 나가신다면 좋아요 눌러주고 나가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차량의 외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정말 그랜져ig 이 디자인의 완성도는 최상인 것 같습니다. 정말 이런 디자인을 어떻게, 예, 뽑아놨는지 정말 기가 막힌 디자인입니다. 네, 그러나 이제 그 외에도 엔진이나 전반적인 그 핸들링, 그리고 차량의 전체적인 밸런스 이런 면에서 이 차량의 완성도가 제가 볼 때는 그랜저 중에는 제일 좋은 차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만큼, 예, 차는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뒤에 디자인도 굉장히 좋죠. 네, 저는 이 뒷모습이 제일 마음에 듭니다. 네, 이 점 이 디젤 엔진을 얹고 있어요. 요즘 뭐 디젤 조금 터부시하고 있습니다만, 그러나 차량 상태는 네, 매우, 어, 좋고요. 그리고 좋은 연비를 내고 있고, 그 다음에 낮은 알피엠에서 높은 토크를 내기 때문에, 예, 같이 휘발유 차하고 출발해 보면요, 이 차는 그냥 널러갑니다. 널러가, 전라도 말로 와, 씨, 저 차 널러간다 할 정도로, 예, 차량 상태 아주 훌륭합니다. 자, 외관 약간 곤색이라고 해야 할까요? 쥐색이라고 할까요? 진한 쥐색인데, 예, 차량 상태 양호하고요. 보시는 것처럼 전방 센서 포함해서 이렇게 센서들 다 매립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네, 그리고 차량은 네, 전방 충돌 장치, 뭐 스마트 크루즈 이런 기능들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지금 한국 타이어 벤투스라고 하는 타이어로 되어 있는데 노블투가 제일 비싼 타이어죠. 예, 이십이 년 십사 주에 교환해 놓은 타이어니까, 어, 십팔 인치 타이어 치고는 예, 새 타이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휠도 깨끗하죠. 휠 기스 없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예, 광택의 상태도 아주 훌륭합니다. 뒤에 휠 기스도 없고요. 뒤에도 타이어 상태 예, 거의 백 퍼센트 남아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훌륭합니다. 네, 뒤에 뭐 그을음이 껴있거나 네, 어, 불완전 연수가 있었던 흔적들 전혀 없고요. alignment 상태도 매우 좋습니다. 예, 뒤에도 역시 예, 뒤 휠도 휠기스 거의 없이, 이런 부분 뭐 살짝 있는 거 빼놓고는 거의 없이 깨끗하고요. 광택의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앞 타이어도 물론 아주 좋고요. 이 앞 타이어도 다 벤투스 노블 투로 되어 있습니다. 최고급 타이어로 얹어져 있습니다. Alignment 좋아가지고 이렇게 한쪽으로 쏠리거나 편마모 있는 부분 없이 깨끗하게 그렇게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가 기대가 되시겠죠? 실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실내 상태 아, 보시면 깜짝 놀라실 텐데, 아, 마음의 준비를 하십시오. 제가 이거 여는 동안, 자, 심장이 뛰는 걸, 사실 웬만한 오이공디 탈 바에는 이 차 타는 게 나은데 또 간지라는 게 좀 있어서, 예. 자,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요. 브라운 톤으로, 예, 트림 되어 있습니다. 트림 가죽 되어 있죠. 브라운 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각종 장치들이 들어있는데, 여기 차선 이탈 안에 화살표 두 개가 양쪽으로 들어가 있죠. 이거는 예, 조향에도 가능을 한다는 얘기고요. 측방경보 되어 있고요. 브이디씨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발 얹는 자리 딱 이 자리만 <laughs> 구두 뒷굽 자리만 달아졌네요. 네, 있는 그대로, 예, 그대로 타셨습니다. 예, reclining, 예, 자동으로 되어 있고요. 메모리는 두 개 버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핸들 다 전동으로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어, 에어백은 여기 보시면, 예, 에어백은 여기 무릎 에어백까지 해가지고 초, 어, 전체적으로 커튼 그리고 뒷좌석 측면까지, 예, 에어백이 들, 안 들어간 곳이 없습니다. 운전자의, 예, 무릎까지도 다 에어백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뒷자리 열선 되어 있고요. 각종 컨트롤 박스들 내장되어 있습니다. 예, 뒤에 제 신발 자국 빼놓고는 매트도 새 겁니다. 네, 과장님이 그냥 영업하시면서 쓰셨던 차량이어서, 예, 차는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뒤트렁크 이렇게 생겼고요. 뒤트렁크 안에는 뭐 별거 없습니다. 요즘 타이어가 없어서 그냥 타이어, 예, 키트만 하나 들어 있습니다. 예, 차는, 예, 골프백 두 개, 세 개 정도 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지금 열선 되어 있고 이렇게 커튼도, 예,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에어백도 측면으로 다 들어가 있고, 좌석을 보면, 예, 브라운 시트가 참 고급스럽게 되어 있는 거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트림 깨끗하죠. 네, 운전석과 함께 조수석도 이렇게, 네, reclining은 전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차량 상태는 아주 완성도가 높습니다. 네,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블랙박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모두 다 장착되어 있고요. 네, 어, 그 에스오에스, 현대 블루링크 기능까지 모두 다 있는 차량입니다. 예, 그 점 감안하시고, 이 차량은 위탁 차량이니까 사실 뭐 매입해온 차량은 아니어서 그렇게 크게 부담을 느끼지는 않습니다만, 자, 차량 실내 한번 보실까요? 네, 차량의 실내 보시면, 네, 보시는 대로입니다. 네, 어, 내비게이션 이렇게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합니다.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 양좌석 모두 다 열선, 그리고 통풍, 핸들 열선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 어, 체인지 레버 바로 당겨서 보시면 이쪽에 예, 오토 파킹 되어 있고요. 아, 전자 파킹 되어 있고요. 오토 홀드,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되어 있죠. 바로 이 앞에 예, 보시면 네, 예, stop and go 시스템 되어 있어서 네, 이제 차량이 stop and go 조건만 맞으면 예, 시동이 꺼지는 현상들도 생기죠. 예, 연비를 아끼기 위해서 예, 자동 시동 꺼짐도 네, 됩니다. 자, 크루즈도요, 스마트 크루즈 기능 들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예, 요게 이제 차량 간격을 조정하는 거고요. 이렇게 되면 스마트 크루즈가 제가 브레이크를 잡지 않아도 지가 제동을 해가면서 거리를 유지하는 장치로 되어 있습니다. 차량은 구만 사천구백사십육 킬로미터 운행을 했고요. 네, 블루링크 되어 있는 룸미러 보이시죠? 예, 차 상태 정말 좋습니다. walk-in 시트, 예, 옆좌석 되어 있고요. 예, 브라운 시트로 아주 훌륭하게 예, 차량은 구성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저희 아버지가 이분한테 엑셀을 사셨나, 옛날에 무슨 차를 사셨나 모르겠습니다만 이분이 정년을 했다고 하니까 제가 나이가 벌써 오십이 넘었으니까 세월이 많이 지났네요. 네, 차는 정말 권해드릴 만한 차량이라고 생각되고요. 자, 이제 엔진룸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그랜저에도 디젤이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랜저에도 네, 이 점 영이 아닌 이 점 이 디젤 엔진을 올려놔서 힘은, 파워는 기가 막힙니다. 네, 씨알제이 십육 밸브로 되어 있고요. 각종 뭐 벨트류나 오일류 새는 데 없고, 그리고 이제 stop and go 시스템을 적용하기 위해서 예, 배터리도 예, 다릅니다. 일반 배터리를 적용하지 않았고요. 차량은 앞에 뭐 사고 전혀 없이 아주 잘 관리된 차량이라는 걸 엔진룸을 통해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차량 운행하면서 최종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에 관심을 가지신 분은 저와 함께 또 영상을 따라와 보시죠. 네, 자, 이제 이 점 이 디젤 프리미엄 스페셜 이천십칠 년식 네, 차량 네, 운행을 시작을 했습니다. 일단 하체 아주 좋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디젤차이지만, 디젤차이지만, 예, 승용차로서 디젤은 이제 차마다 그 안에서 느끼는 어떤 소음감의 차이가 있죠. 큐엠쓰리나 뭐 이런 차들 안에서 들어보면 그래도 디젤 차 소리 예, 제법 들립니다. 그런데 예, 이 차량 같은 경우에 휘발유인지 디젤인지 도무지 차 안에서는 구분이 안 될 만큼 이렇게 매우 정숙하고 또 시끄럽지 않다는 점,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산타페나 소렌토 타는 그런 느낌이 전혀 아니라는 점, 예, 한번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이 점 이 디젤, 소렌토, 산타페도 이 점 영 디젤을 많이 타고 다니시는데 그랜저에 이 점 이를 얹었어요. 얼마나 잘 나가겠습니까? 바로 이렇게 킥다운을 하면요, 흑! 이렇게 되는 거죠. 흑! 이렇게. <laughs> 네, 우리 비행기 이륙합니다. 그게 현실적으로, 예, 이루어집니다. 네, 지금 그냥 순식간에, 예, 백이십 킬로미터까지 도달하는데 그냥 순식간입니다. 자, 이제, 어, 차량이 지금은 기름이 없고 <laughs> 그렇긴 합니다만, 네, 그래도 차량 상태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 구간 한번 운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시가 다 돼가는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해가 정말 길어졌습니다. 근데 오늘, 야, 오늘 한 다섯 대, 여섯 대는 찍어야겠다 이렇게 마음 먹고 아침 일찍 나왔습니다만 중간에 아들한테 좀 갔다 올 일이 있어가지고 그랬더니 시간을 또 뺏기기도 하고 그랬네요. 오늘은 차량 세 대를 촬영을 했는데 오늘, 어, 콤비 안에 반팔을 입었어요. 예, 반팔을 입었는데도 아무렇지 않습니다. 자, 이제 우리 비행기 이륙합니다. 이게 바로, 예, 디젤 차만이 가질 수 있는 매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차 훌륭하게, 예, 그렇게 달리는데요. 지금 순식간에 백육십을 막 넘게 찍었습니다. 브레이크 제동 두 번 끊습니다. 네, 두 번 끊어서, 네, 들어왔습니다. 네, 차 상태, 네, 뭐 얼마나 관리를 잘하고 타셨겠습니까? 타이어도 이렇게 해가지고, 예, 주시는 분, 예, 그런 분들은 정말 차 애정이 있으신 분입니다. 일단 타이어 다 맨들맨들하게 해가지고 차 판다. 그럼 일단 차에 정이 떨어진 거예요. <laughs> 차 싹 타이어도 그냥 교환한 지 얼마 안 된 이천이십이 년 타이어, 예, 껴놓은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또 그분들은 정년하고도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어, 이번에 정년하셨는데 이제 그 정년하고도 아마 그런 혜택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차를 좋은 걸로 바꾸셨어요. 네. 자, 이제 제가 성능점검부 비용표 이렇게 건네드릴 테니까, 네, 살펴보시고 차량 얼마든지 누구에게나 권할 수 있는 차, 예, 어?
큐엠쓰리 뭐 이런 거 트랙스 뭐 이런 거 타보니까 디젤 소리 많이 나던데 전혀 안 들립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전혀 안 들립니다. 아주 좋은 연비를 내고 있고요. 그리고 아주 힘이 넘치는 파워풀한 주행을 할 수 있는 퍼포먼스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니까, 네, 그런 차량, 예, 충분히 권할 수 있는 차량으로 생각하고, 네, 권해드립니다. 네, 운전하는 거 보면 참 운전하는 그 매너들이 똥이에요. 네. 운전 매너 꽝. 앞 뒤에도 잘 봐야죠. 앞, 제가 늘 얘기하, 얘기합니다. 운전하는 분들한테. 앞에를 잘 보는 운전 누구나 한다. 뒤를 잘 봐야 한다. 뒤에 차가 붙었는데 지금 서가지고 지금 빠꾸로 기아를 놓고 있어요. <laughs> 너나 잘해 임마. 저한테 한 말입니다. 자, 차량, 네, 충분히 권할 수 있는 내용을 가지고 있고, 네, 충분히 하... 권하기에 충분한 분이 소유하셨던 차량이니까, 네, 연락 주십시오. 네, 그랜져ig 스마트키 두 개입니다.